이 급 생활스포츠지도사 철인 삼 종 자격증입니다. 연 일 회만 진행되는 자격으로 저는 이천십구 년부터 응시하여 실기 구술 단계에서 이 년간 불합격해서 삼 년째인 작년에 드디어 자격을 취득했습니다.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대부분은 필기를 합격하시고 실기 구술 정보를 얻기 위해 오신 거겠죠? 먼저 예년과 크게 변경된 실기 구술 시험 공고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좌측이 작년, 우측이 올해 공고입니다. 이 급 전문과 일 급 생활 자격처럼 기록 영역이 생긴 게 큰 변화입니다. 이에 따라 각 영역별 배점이 변경됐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변경사항에 대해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지도자에게 요구될 수 있는 적절한 평가 기준이라고 생각합니다. 수영거리가 이백 미터에서 백 미터로 단축됐습니다. 지난 삼 년간 경험상 수영 이백 미터에서 삼 분 이십 초 내 기록은 최저 점수임에도 꽤 까다로웠습니다. 마지막 오십 미터 전방 주시가 있어서 난이도 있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올해는 실제로 어떻게 진행될지 모르겠으나 공고상 전방 주시 내용이 없고 수영 백 미터를 일 분 이십오 초 내 기록은 예년에 비해 훨씬 수월해 보입니다. 다만 이번 공고에서 개인적으로 난해한 부분은 사이클 평가 기준인데 평로라를 감안하더라도 오 킬로미터를 오 분 내 기록하는 건 시속 육십 킬로미터라는 의미인데 실제로 어떻게 평가할지 가장 궁금한 부분입니다. 마지막인 달리기 일 킬로미터를 사 분 내 기록은 가장 수월해 보이는 부분입니다. 개인별로 체감하는 차이가 있겠지만 예년 공고와 비교했을 때 현실적이면서 실기 난이도가 굉장히 수월해졌다고 보여집니다. 실기 구술 단계를 앞두고 계신 분들은 올해가 기회라고 생각됩니다. 한편 긴장해야 할 부분은 구술 영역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가뜩이나 정리된 기출 질문이 전혀 없는 철인 삼 종 종목인데 평가 항목 수가 훨씬 늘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삼 년간 끈기로 자격을 취득하기까지 정리해놓은 기출 질문을 대공개하겠습니다. 공고에 보이듯 항목 수가 늘어나면서 기존에 제가 대답했던 질문이 아예 없을 수도 있다는 가능성 염두하시고 구술 기출 정보가 전혀 없는 철인 삼 종 종목인데 단비 같은 느낌 정도로 이런 식으로 나오는구나 봐주세요. 본격적으로 공개하기에 앞서 명확하게 답을 알 수 있는 규정 영역을 제한 범위는 타당한 근거가 있는 이론이나 개인의 가치관 등으로 각 질문에 대해 시험일 전에 잘 정리하셔서 모두 원하는 결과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제가 직접 추첨했던 문제와 평가를 마치고 나오신 분들께 여쭤보고 정리해놓은 기출 질문들입니다. 딱 서른 개 메모해뒀네요. 긴장한 상태에서 평가 후 나온 기억으로 정확한 질문 내용이 아닐 수도 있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에 변경된 공고상 기출 질문 정보임에도 효과가 낮을 수도 있습니다. 백 번째 업로드 기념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제가 사랑하는 철인 삼 종 저변 확대를 위해 지금 이 트라이맨 채널도 운영하고 있고, 완주시 킬로미터당 일정 금액을 기부하는 캠페인도 이어가고 있습니다. 생활 스포츠 지도자 자격도 생업과 전혀 관련 없지만 제가 전문적인 역량을 조금이라도 더 갖춰서 영상과 제가 전하는 정보의 신뢰를 높이고 싶어서 삼 년에 걸쳐 두 차례 불합격에도 결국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재치가 없는 사람이라 영상이 한결같이 단순하고 심심한데도 철인 삼 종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워낙 여유가 없었어서 기록한 사진과 영상이 전혀 없네요. 먼저 구술평가를 끝내고 나오신 분들이 연습 및 워밍업을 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개인적으로 깔끔한 상태에서 먼저 구술평가를 진행하는 걸 선호하는데 작년 재작년과 차이는 공고상 구술과 실기 순서가 바뀌어 있네요. 체육관 대관이 오전만 가능한 상황일 수도 있겠네요. 서울 소재에서 진행돼서 실내 체육관이었는데 올해는 공고상 실외 운동장에서 진행할 것으로 보여지네요. 삼 년째 찾은 실기 구술 시험장이었습니다. 이때는 약간 해탈한 느낌이었달까? 간절함이 반드시 빛날 거라고 확신했어요.
이천십구 년은 설악 중에서 영상으로 보고 계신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에는 지금은 없어진 와이엠씨에이 송파에서 진행됐습니다. 전해드린 정보 외에도 궁금한 점이 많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문제시 될 수 있을 듯 하여 생략한 정보도 많습니다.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연락주시면 최대한 전달해드리겠습니다. 평로라 시작할 때 잡아주는 분이 없으니 혼자 발로 굴려서 시작하셔야 돼요. 모두 응원하겠습니다. 아자! 부끄럽지만 영상의 신뢰를 위해 공개합니다.